예수님 안에서 더욱 행복하십시오. 멕시코를 섬기고 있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는요, 다양한 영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면 어떻게 할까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양한 공격, 어떤 공격을 여러분 받고 계십니까? 기도를 하다가도 말씀을 읽다가도 예배를 드리다가도 심지어 가만히 있는데도 다양한 영적 공격이 있죠. 주로 어떤 공격이 있습니까? 생각을 통한 공격도 있을 것이고 사탄이 직접적으로 정말 터치를 해서 혼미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공격이 있을 거예요. 그런 공격이 있다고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분별하라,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제가 영적 세계와 영적 전쟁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때 가장 많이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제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때때로 어떠한 영적 공격과 또 시험에 들 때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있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쩌면 왜 나한테만, 왜 하필 나에게, 그런 생각들이 어쩌면 그 다양한 공격을 받을 때 쉽게 더 무너지고 회복되는 것을 훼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보면요, 너희 형제들, 크리스찬이든 넌 크리스찬이든 동일한 공격을 받고 있고 무엇보다도 왜 공격할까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마귀가 막 두루 다니다가 어떻게 해요? 배고파 우는 사자처럼 막 다니다가 삼킬 자를 찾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불신자를 삼키려고 할까요? 이미 불신자는 마귀의 손아귀에 잡혀있는 잡아놓은 물고기라는 거예요. 마귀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불신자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예수님을 안 믿고 살다가 지옥으로 가고 또 마귀가 끌려가는 대로 이끌어가는 대로 그렇게 따라가는 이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진데 삼킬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마귀가 생각할 때 삼킬 자가 누구일까요? 이미 삼켜서 잡고 있는 물고기가 아니라 정말 크리스찬들, 무엇보다도 신앙이 막 쑥쑥 성장하는 사람들, 성령이 내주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켜서 어떻게 물어뜯어서 믿음을 없이 하려고 계속 공격한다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요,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였고요. 또 하나님의 대행자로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을 다스리라 해서 하나님 대신으로 그를 하나님께서 양육하고 보호하고 지키고 있는 하나님 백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뱀이 에덴 동산에 들어와서 아담과 하와를 삼키기 위해서 결국은 유혹했고, 그렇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 유혹에, 시험에, 공격에 넘어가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박탈하고 에덴 동산에 쫓겨났다는 거예요. 지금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삼킬 자를 찾아서 헤매고 다니다가 누구를 찾습니까? 크리스찬 중에 믿음이 성장하고 돌파하고 바로 우리와 같이 여러분과 같은 믿음의 성장에 엄청난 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이러한 진짜 크리스찬들을 뭐 찾다가 삼킬 자를 찾아서 공격한다는 거예요. 어떤 형태의 공격이 있을까요? 마귀가 생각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공격을 통해서도 하지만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두 가지를 공격한다고 다양한 공격을 받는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요. 뭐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막 생각을 넣어주겠죠. 궁핍할 때 넣어줄 수도 있고, 뭐 실직할 때 넣어줄 수도 있고, 그리고 아플 때도 넣어줄 수도 있고, 뭐 또 여러 가지로 뭐 인간관계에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낙심하고 있을 때, 상처받을 때 여러 가지 다양한 뭐 헤아릴 수 없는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내 마음에서 또 일어나는 또 공격들, 또 마음을 지키지 못함으로 일어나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그 가운데 틈을 타고 마귀가 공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다양한 공격을 받고 있다면, 아, 내가 지금 마귀의 입장에서는 삼킬 자가 되어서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는구나. 신기한 것은 마귀가 삼킬 자를 찾아서 막 공격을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우리의 믿음이 돌파가 되고 이제 성령이 충만해지고 이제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하여도 넘어지지 않는다면 이제 마귀가 삼킬 자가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권능과 권세가 높아져서 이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내기 때문에 우리를 이제 더 이상 삼킬 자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바라볼 때 도망쳐야 할 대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어 근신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다양한 공격을 계속 받는다면 아, 나를 삼키기 위해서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 말씀에 따라 우리가 한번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0분 영성훈련 메시지에서는 어떻게 내가 계속적으로 다양한 공격, 막 수시로 공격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 근신하고 깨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을 굳건히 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신하고 깨고 또 믿고 또 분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틈새 가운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건강을 잃어버리고 육체가 연약해지면 그 육체의 연약함 속에 마귀가 공격하는 것들이 더 강화돼요. 그래서 마음을 잃어버리기가 쉽다는 거예요. 몸이 연약하니까 하고 싶은 의욕도 또 하나님을 믿는 신앙도 또 점점점 쇠퇴돼요. 그래서 건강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다양한 영적 공격을 받을 때 그 틈새가 벌어지지 않도록 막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또 말씀에 따라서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삼킬 자를 찾아서 나를 공격하고 또 막 흔들어 댄다고 느낄 때 예수의 이름으로 한번 대적해 보십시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크리스찬도 이러한 동일한 고난과 공격과 영적인 또 유혹과 이런 것들이 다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 왜, 그렇죠? 왜 나한테만 하나님 이러시는 거예요가 아니라 모든 크리스찬에게 동일한 고난을 받고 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 단련되고 훈련하고 연단되어서 결국 우리가 삼킬 자라 찾아 헤매고 있는 마귀를 향하여 대적하여 그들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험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 믿음을 굳건히 하고 다시 일어나 우리가 훈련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영성훈련 10분 메시지에서는요, 무엇보다도 다양한 공격을 골고루 받고 있는 누군가를 향한 또 권면의 말씀이고요. 또 어떻게 이 다양한 공격을 해치고 또 뚫고 나와서 정말 용사로 거듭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다음 영성훈련 메시지에서 좀 더 깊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